안녕하세요. 저는 양천경찰서 목일지구대 근무하는 경위 심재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양천경찰서 수사과 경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아름 순경입니다. 예, 지금부터 저희가 재밌는 얘기를 들려드릴 텐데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저는 제가 군 복무를 전투경찰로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외국인 공관 경비부서 쪽에 근무를 하다가 보조 업무를 하다가 주된 경찰이 주가 된 경찰이 돼보자 해서 자연스럽게 경찰에 입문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네. 우리 한아름 순경님은 어떻게 입문 계기는 어떻게 되시죠?
저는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회사에 취직해서 한 1년 반 정도 회사를 다녔었는데요. 다니다 보니까 제가 뭔가 도전할 수 있고 또 새로운 것을 찾고 싶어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평소에 경찰차를 보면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고 또 제가 앞장서서 시민들도 도와줄 수 있고 그러니까 제가 발로 뛰면서 시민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서 예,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지원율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고시 출신인 고시 정도인데.
예, 아무래도 특히 여자 공채 같은 경우에는 남자에 비해서 뽑는 인원수가 적기 때문에
그렇죠? 50대 1?
아무래도 예, 그 정도도 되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두 명 이렇게 뽑으니까 수험생이 많으면은 100대 1, 150대 1 이렇게도 가는 경우가 많죠.
50대 1? 어, 대단하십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하순경님도 경찰이 상당히 힘든 직업이라는 것을 부모님이 알고 계실 텐데 입문하실 때 반대는 없었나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멀쩡하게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경찰이 되고 싶다고 하니까 걱정을 많이 하셨죠. 아무래도 힘든 직업이고 여자가 하기에는 확실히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힘들 수도 있으니까 힘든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걱정은 하셨지만 뭐 반대하신다거나 말린다거나 그러시진 않으셨어요.
아, 멋진 부모님이십니다.
<laughs> 경찰이 남성적인 이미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체력을 요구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된 거 보니까 <laughs> 조금만 본인이 평소에 꾸준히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체력 시험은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공부나 이런 부분은 준비하시면서 이제 학원도 다니시고 도서관에서 이제 같이 공부하는 수험생들끼리 정보도 공유해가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경찰을 꿈꾸고 계신 분들 모두 도전하세요.
아, 그리고 참고로 우리 한아름 순경님이 그 공인 유도 일단이십니다.
<laughs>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아, 대단하죠.
저희가 이제 합격하게 되면 8개월 동안 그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체포술, 무도술, 그리고 총기 사용하는 방법, 장구 사용하는 방법, 그러니까 기타 여러 체력적인 부분들도 경찰 학교에서 다 배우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도 그 처음 사격을 할 때 상당히 흥분됐습니다. 아, 이게 그 실탄을 정말 쏜다는 게, 아, 이 실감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좀 상당히 경찰만이 이 총을 쏠 수 있구나. 아, 그런 자부심도 있었는데, 당시 우리 한순경님은 어떠셨나요? 처음 총기를 실탄 사격을 하실 때.
남자들은 군대에서 총기를 접할 기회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여자고 군대도 안 갔다 왔고 하니까 경찰학교에 들어가서 총을 딱 처음 손에 쥐었을 때, 생각보다 차갑고 무겁고 그리고 그 격발할 때 총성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귀도 멍멍해지고 하는 특히 이질감하고 처음엔 굉장히 무서웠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 사격 저희 교수님도 엄청 주의를 많이 주셨고 하니까 사고가 절대로 나면 안 된다고 항상 주의를 안전사고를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 총을 받았을 때 총을 딱 제 <laughs> 총대에 차면 너무 심장이 떨렸었어요. 너무 무섭고 막상 해보니까 제가 오락실에서 총 쏘는 <laughs> 게임 할 때는 꽤 잘하는 편이었거든요.
음,
공기총 이렇게 사격장도 제가 딱 웬만한 남자들보다도 잘하는 편이라서 제가 총은 엄청 잘 쏠 줄 알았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정기적으로 하는 정례 사격에서 항상 그 평균을 밑돌러 와서 특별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근무하면서 그 경험했던 그 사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양천구 목동에 그 투가 위치해 있죠. 그 어느 날 그 3월 24일경 10시로 생각이 됩니다. 오전 근무 중에 111 신고가 떨어졌어요. 그 70대 노인 할아버님이 그 맨발로 화장실에 떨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즉시 112 순찰차를 타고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해보니까 화장실에서 그때 3월달에 상당히 좀 추웠어요. 근데 맨발에 온몸을 떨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이름을 물어보니까 이름도 거의 모르시고 핸드폰이나 뭐 주민증이 일체 없으세요. 그래서 이분이 저희는 일단 노숙자로 판단해서 순찰차에 태워서 지구대로 동행 모셔갔죠. 모셔갖고선 이제 가족한테 연락하려고 이렇게 해봐도 뭐 자기 이름 석자밖에 모르는 거예요. 이름이 석자밖에 모르는데 그것도 이제 발음이 지금 정확하지 않아갖고 신원 판명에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경찰에서는 그 14세 미만 아동과 지적 장애인, 그 치매 노인을 만을 대상으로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실종 아동 프로파일링 시스템이 있습니다. 거기 그 프로그램을 확인해서 한 2시간 정도를 검색을 실시했습니다. 실시하는 중에 가출인과 비슷한 유사한 그 사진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목록을 추려서 그 당시 신고한 그 보호자한테 전화를 했죠. 혹시 인상착의가 어떠십니까? 어떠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유사해요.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그 확인이 맞으면 바로 연락 주십시오 라고 했죠. 전화가 오면서 그 따님이 울먹이면서 일주일 전에 그 집을 나가 생사를 몰라갖고 다 돌아가신 줄 알고 있었다. 울면서 거기 어디냐면서. 그래서 이제 만남을 주선했는데, 그래서 저희 이제 지구대에서 당시 상봉시에 가족분들이 오셨는데 정말 서로 얼싸안고선 눈물을 흘릴 때 저희도 사실 그 장면을 보면서 눈시울이 적시더라고요. 그런 데 대해서 참 사실 경찰관으로서 그 긍지와 자부심도 느꼈습니다.
여름에 특히 주취자 신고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날씨가 덥다 보니까 술을 드시고 이제 길거리를 안방 삼아서 이제 옷도 다 벗으시고 신발도 다 벗으시고 그렇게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저희는 이제 신고가 들어오니까 가서 이제 깨우면 왜 자는데 깨우냐 이거예요. 잘게 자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 깨우다가 이렇게 실수 이렇게 얻어맞기도 하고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술 먹고 이렇게 길거리에 쓰러져 주무시거나 앉아 계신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게 되게 위험하고 세상이 워낙 흉흉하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하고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강제로 이제 집까지 모셔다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분께서 거절을 하시면은 저희도 이제 위험하지만 이제 주시하면서 이렇게 잠깐 이렇게 거리를 둬야 되는 상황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술 먹고 길에서 주무시지 마세요, 여러분.
그 20대 젊은 친구들이 둘이 이제 월세방에서 따로따로 살고 있었어요. 한 친구는 여자와 이제 동거를 하고, 한 친구는 이제 월세방에 이제 월세가 밀려 있고, 근데 추석을 앞두고 귀향을 할 차비가 없는 거예요, 돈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이제 추석 좀 한 일주일 전에 소주를 마시면서 서로 이제 신세 한탄을 뭐 얘기하다가, 야, 우리 이거 용돈이나 한 건 하자. 이거 집에도 못 가는데, 응? 돈이 없으니까 한 건 하자. 이 친구들 그 다음날 장소를 물색합니다. 그래서 5층짜리 그 단층 아파트 맨 위층 맨 꼭대기 맨 끝에 집을 목표로 잡고 그쪽을 갑니다. 이 친구 둘이 나와서 그 택배 그 옷은 입지 않았지만 선물 라면 박스에다가 포장을 이쁘게 해요. 그 5층 맨 꼭대기 가서 벨을 눌러요. 딩동딩동 누르니까 밖에서 누구세요 하는데 이제 택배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배달 왔습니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아주머니께서 추석이 불과 뭐 며칠 남지 않았으니까 3, 4일 전이니까 아, 아는 지인이 그 선물을 보냈나 보다 하고 무심코 문을 딱 열어줬어요. 열어주자마자 이 친구 둘이 과도를 들이대고 안방으로 끌고 와서 위협을 했죠. 근데 마침 안방에 어린아이 두 명이 있었어요. 근데 처음 오는 아저씨들이 막 칼 갖고 와서 엄마를 위협하니까 그 놀래서 울면서 소리를 지르고 막 개성이 났겠죠. 근데 그 마침 4층에 거주하는 아주머니가 5층에 별로 그렇게 애들 울음소리가 안 나는데 그날따라 막 소리가 시끄럽고 막 애들 우니까 이상해서 올라가 봤어요. 올라가서 귀를 탁 대보니까 남자 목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즉시 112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신고를 받고 이제 제가 그 매건 형사 할 때인데 저희가 1차적으로 갔죠. 5층으로 올라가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근데 반응이 없어요. 계속 4, 5에 누르니까 누구세요? 라고 하는데 목소리가 아주 조그만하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동사무소에서 인구 추석 맞아서 인구조사 설문조사 차 나왔습니다. 협조해 주십시오라고 하니까 문을 여는데 벌써 그 아주머니의 안색이 창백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가 아주머니한테 이제 손짓했죠. 쉿 하면서 저희가 안방으로 탁 들어가서 문을 열어보니까 건장한 남자 두 명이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신들 누굽니까 하니까 멈칫해요. 이건 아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서 제압을 해갖고 제압을 했습니다. 제압을 해서 당신들 어떻게 된 거야? 누굽니까? 하니까 묵묵부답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장롱 밑에 과도 두 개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택배라고 온 거를 이제 풀어보니까 연탄재. 그래서 저희가 그 현장 검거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택배, 요새 택배 기사분들이 상당히 고생 많으시죠. 뭐 일감도 많고 하지만 그 모르는 사람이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할 때는 항상 그 택배 같은 거는 인근 경비실이나 경비실이 없으면은 앞에다 놓으세요. 놓고 가십시오. 저희가 확인하고 조금 이따 확인해 볼게요. 라는 습관을 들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택배라고 해서 무조건 문을 열어주시면은 그게 정말 큰 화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호루라기가 제 앞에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갖고 오시게 된 거세요?
이 호루라기요. 이거는 제가 요즘 경찰에서 4대악 관련해서 경찰에서 4대악 관련해서 학교 폭력, 성폭력, 뭐 불량식품, 가정폭력 그에서 예방 이제 순찰을 하다가 그 밤늦게 귀가하는 그 학원에 저희 목동과에서는 또 학원이 많아서 학생들이 늦게 귀가를 해요. 또 여학생도 있고 그리고 또 늦게 또 귀가하는 부녀자들 분이 계셔갖고 좀 위험한 골목길에는 사실 위험하거든요. 아무리 가로등이 있다 그래서. 근데 언뜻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늦게 귀가하고 참 고생하는 학원생이나 그 뭐 사회적 뭐 약자 장애인들이나 그 위급할 때 어떤 급한 대처 방안이 있을까 하던 차에 호루라기 생각나더라고요. 이거를 좀 보급해 주면은 액수는 얼마 안 되는 호루라기지만 어떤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가령 뭐 밤에 가는데 뒤에서 뭐 치안이 쫓아와서 어떤 올 때 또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 그럴 때 살려주세요라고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말이 이게 쉽게 나오지 않거든요. 위급할 때는. 그때는 이 작은 호루라기 불면은 소리가 엄청 큽니다. 밤에는, 새벽에는. 그때는 주위에 인기척이 있으면은 주위에 사람들이 달려나올 수가 있고, 이 소리를 듣고 그 쫓아오던 뭐 치안이 도망갈 수도 있고, 그래서 휴대폰이나 또 휴대폰을 사용 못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는 이 작은 호루라기가 위급한 상황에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로 판단돼서 이 호루라기 보급을 시작했고요. 여러분 맨날 다 이거 뭐 경기 심판들만 사용하는 걸 아셨죠? 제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불어볼까요? 엄청 큽니다. 이 새벽에는 아마 사람들 다 깨울 수 있습니다. 이거 한번 불면.
주인님, 이거 혹시 자비로 구매하신 건가요?
아, 네. 자비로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 경찰에서 그냥 주는 건가요? 그래서 아, 그냥 주는 겁니다라고 제가 나눠줄 때 그랬는데, 이거를 이제 제가 경찰 하면서 좀 더 보람 있고 좀 의미 있는 게 있을까 해서 그 안전귀가 프로그램도 하면서, 아, 이게 뭐 제가 술 한잔 안 먹으면 되겠다. 그런 마음에 이제 구입해서 그거 나눠주니까 저도 기분도 좋고 또 받는 사람도 매우 좋아하더라고요. 네.
대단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네, 한순경 님도 이거 꼭 하나 챙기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경우에서 이제 경찰의 모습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저도 수험생이거나 경찰에 들어오기 전에는 그런 경로로만 경찰을 많이 접하게 됐는데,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거는 아무래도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경찰에 대한 인식이 부정적인 인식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부패하고 이제 피의자들을 괴롭히고 뭐 무시하고 시민들을 무시하고 이런 모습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서 사실 제가 들어와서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정말 다른 어떤 공무원들보다 정말 친절하고 맡은 바 정말 일도 열심히 하시고 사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고생도 더 많이 하는데 그런 모습들이 국민들한테는 아직까지 부정적으로만 비춰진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웠고 또 그런 모습을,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제고하기 위해서 저희가 더 많이 노력하고 홍보하고 해야겠죠. 예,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휴, 멋진 말입니다. 네.
네. <laughs>
경찰이란 업무가 내일을 기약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경찰은 시시각각 그 현장을 대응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내일을 보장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이 잘 갔으면은 뭐 참 오늘 잘 갔구나, 별일 없었구나. 뭐 젊을 때는 뭐 많이 그 의욕이 넘쳐서 했지만은 그 직업 특성상 내일을 좀 오늘 자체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자체가 잘 마무리하면 또 내일을 기약할 수 있다.
사실 후회하는 순간은 아직까지는 없었던 것 같고요. 아직 <laughs> 후회하기엔 너무 이른 것 같고, 이제 뿌듯한 거는 이제 길거리에서 제가 이제 지구대에 있을 때 이제 젊은 여자 경찰관이 흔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길거리에 지나가면 이제 주민분들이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또 이제 초등학생이나 유치원생 어린이들도 이렇게 마치 알던 사람처럼 인사해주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마다 되게 자부심도 느끼고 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저를 모르는 사람이지만 제가 경찰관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호의를 보여주시고 저를 반갑게 대해주시는데 제가 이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하는 그런 사소한 순간들이 오히려 가장 보람찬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세요. 하여튼 아무튼 그 제가 봐도 그 한순경 님이 우리 그 지구대에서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 술 취한 분들도 이렇게 들어와서 나가다가 한순경님, 아, 이렇게 술 많이 드시면 안 되잖아요 하면은, 아, 죄송합니다. 아주 순하게 나가시고 그 아주 취조 같은 거 우리 한순경님한테 부탁하면은 아, 피자 그 신문 같은 거 잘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한순경님은 앞으로 어떤 경찰상을 계획하시나요? 어떤 경찰상을?
제가 여자고 또 제가 키도 작고 체구도 작고 그렇지만 저는 사실 이제 제가 조금이라도 더 어리고 젊을 때 강력팀에서 근무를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일단 강력팀 형사라고 하면 다 우락부락하고 이렇게 근육질의 남자들을 상상하시겠지만 또 저희 양천에는 없지만 다른 경찰서에는 여자분이 강력팀 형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래서 물론 힘쓰는 일이나 그런 부분에서 제가 남자분들보다 선배님들보다 많이 이제 뒤떨어지는 부분도 있겠지만 제가 여자로서 육감이라든지 감성이라든지 이런 내세울 수 있는 강점들을 내세워서 강력팀에서 근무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충분히 자격이 있습니다. 우리 한아름 순경님은 그 유도 일단에다가 그 뒷산을 그 하루에 뭐 아침 저녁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기 의지가 무엇이든지 자기 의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일, 그런 거 있다면은 반드시 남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그러니까 제가 일을 하면서 조금씩 아직은 제가 햇병아리고 잘 모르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들에 대해서 호의적인 시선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지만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의 부정적인 인식 그리고 자기가 겪었던 어떤 경험들 때문에 아직까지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지나가기만 해도 욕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유 없이 시비를 걸거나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저희 경찰이 국민들을 지키고 주민들을 지키고 있지만 그런 저희를 지켜주는 건 저희 주민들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주민들께서 저희가 하는 일을 지켜봐 주시고 저희가 맡은 바 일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저희도 또 주민들의 재산과 또 안전을 지켜드리는 서로 상부상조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고 제가 아직 젊기 때문에 조금 더 일을 열심히 많이 하고 경험을 많이 쌓아서 저희 경찰이 국민들에게 그런 이미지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먼저 더 앞장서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경찰이란 업무가 주민을 가장 옆에서 접하는 그 부서죠. 그래서 좀 치우치지 않고 공정하고 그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으로 기억되는 경찰이 되고 싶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희가 준비해드린 얘기를 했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희가 앞으로도 양천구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발로 뛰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양천구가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양천 구민들께서도 저희 양천경찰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믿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아름 순경.
심재명 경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방송에는 안 나갈 것 같은데 다리가 계속 떨려가지고 이게 티가 날까 봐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많이 이끌어주셔서 재밌게 잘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laughs>
아마 경찰 하면서 방송국에 출연했다는 뭐 기념? 아주 뭐 감사합니다. 뭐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뮤지컬 잭 더 리퍼와 함께합니다.